한 사람이 힘있게 살려면 자기 정체성이 분명해야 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선택받은 우리 기독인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자기 정체성이 확실해야 합니다. 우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분의 아들, 딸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이기도 합니다. 참으로 가치 있고 존귀한 자들로 우리는 세움을 입었습니다. 이 가치를 우리가 자각하고 인식한다면 상황을 뛰어넘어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런 부분에 헷갈리고 혼동된다면 갈등할 뿐만 아니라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살지 못할 것입니다. 스스로 생명을 끊는 사람, 또 마약하는 사람, 자학하는 사람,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부분 자존감이 낮다는 겁니다. 자기 생명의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생명을 학대하고 또 쉽게 포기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 기독인의 정체를 잘 보여주는 한 부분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을 부르는 다양한 아, 별칭이 있습니다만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다, 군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군사라는 용어는 교회사를 보면 이 세기쯤에 들어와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과 거의 동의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성경 곳곳에, 예를 들면 빌립보서의 에바브로 디도를 향해 함께 군사된 자다. 또 빌레몬서를 보면 아킴보를 향해 우리와 함께 군사된 자다, 그렇게 호칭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사실은 신앙생활 자체가 싸움이죠. 자신과 세상과 마귀라는. 그러나 오늘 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고 병사라는 표현은 영적 전쟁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순간 우린 이 영적 전쟁에 부름받은 군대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가 대치 국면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의를 방해하는 이 어둠의 세력들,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세력과의 전투를 위해 우리는 부름받은 세워진 십자가의 군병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영적 전투를 눈앞에 둔, 또 복음 사역자로서 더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우리가 좋은 군사, 좋은 병사로서 어떤 기본 자세가 필요한지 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두 번째로 로마 감옥에 투옥됐습니다. 앞서서 복음 전파를 위해 힘쓰던 지도자가 투옥되자 곳곳에서 변질자들, 복음의 이탈자들이 속출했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도 보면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다. 상황이 대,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지도자가 투옥되고 또 영지주의 잘못된 성경의 가르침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상당히 혼란하게 하고 있는 안팎으로 힘든 이런 상황입니다. 물론 오네시보로와 같이 끝까지 함께한 충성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충분히 흔들릴 수 있고 복음의 역사가 중단될 수 있는 이런 상황에 바울은 디모데가 끝까지 영적 전쟁을 수행하기를 오늘 격려하고 촉구하는 대목입니다. 그는 지금 로마의 감옥에서 자신의 미래를 알 수 없는 대단히 좋지 않은 환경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기 자신을 걱정하고 염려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복음 사역이 중단될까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자기의 바통을 이어서 감당해야 될 디모데가 혹시라도 주춤할까 그를 독려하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 교회는 이 코로나십구의 광풍 속에 모두가 제자리를 이탈했고 또 심지어 정체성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 초대교회 지금 우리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전염병의 위기 정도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가면 다 죽는, 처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온 성도들 또 교회가 들어야 될 그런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설명을 하면 하나님은 애초부터 우리를 군대로 모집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사백삼십 년간 애굽 땅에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불러내시면서 군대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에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 나왔는데 이 숫자는 전투를 할 수 있는 사람들만의 숫자예요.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영적 군대로 이 전투에 구경꾼이라면 그는 진정한 하나님의 숫자에 들어올 수 없을지도 몰라요. 싸움에 나갈 수 없는 숫자는 애초부터 넣지 않았는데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했을까요? 그리고 왜 인도하면서 그들을 군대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가나안 정복을 하라고 그렇게 그들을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왜 같은 논리가 적용됩니다마는 왜 나를 우리를 애굽과 같은 그 죄악의 도성에서 구원하셨을까요? 오늘 바울이 흔들리는 상황, 충분히 중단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영적 전투를 진행하고 도망가지 말고 좋은 군사가 되라고 촉구하는 것과 꼭 같습니다. 악과 어둠의 영들과 더불어 싸우고 있는 그 가운데 붙잡혀 있는 많은 하나님의 선택된 사람들, 사단에 매여 있는 그들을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라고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군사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돼요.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나 나의 구원이 끝이 아닙니다. 여전히 구원의 은총을 기다리는 사람 너무너무 많아요. 코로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 곳곳에 우리가 멈추지 않는 선교지에서 확인된 사실이에요. 여전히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 예수를 붙잡고 살아내야 될 사람들은 곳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그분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 군인이라고 해서 똑같은 군인이 아니잖아요. 이게 군인인지 민간인인지 구분이 안 되는 이름밖에 없는 군인, 고문관들도 있습니다. 오합지졸이죠. 여러분, 오합지졸이 아니라 우리는 정병이 되어야 하는데, 오늘 좋은 병사, 좋은 군사는 곧 정병을 일컫습니다. 정병은 명령에 따라 살고 죽습니다. 힘들면 안 가고, 죽을 것 같으면 도망가고, 그건 군대가 아니죠. 그래서 어, 좋은 군사는 충성된 군사인데, 좋은 병사의 정의를 삼 절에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전투에는 반드시 희생이 따르고요, 그 희생에 걸맞는 고난이 치루어져야 합니다. 이건 너무너무 당연한 겁니다. 고난은 그리스도인의 표준적인 경험입니다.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희생 없이 어떻게 국가를 지킬 수 있고 전투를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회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이 붙잡히자 도망간 사람들, 사역을 뿌리치고 달아난 이탈자들 모두 그런 분들 아니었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좋은 병사, 정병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최근에 한성교회가 보이는 모습은 우리끼리 자화자찬은 아니지만 최고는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는 도망가지 않고 언저리에라도 붙어서 이 일을 수행해 왔습니다. 여러분, 과거 천구백육십칠 년이었나요? 그 이른바 중동의 육 일 전쟁이 이스라엘과 아랍 사이에 벌어졌습니다. 너무 잘 알려진 얘기잖아요. 이스라엘은 삼백만 밖에 되지 않는데 아랍은 일억이 넘어요. 근데 육 일 만에 전쟁을 끝냈어요. 이스라엘은 자기 영토의 몇 배가 되는 땅을 확보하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미 그 전에 우리가 알듯이 미국에 와 있는 유학생들 중에 아랍인들은 다 콧방귀도 끼지 않고 혹시 불려갈까 도망갔는데, 이스라엘의 학생들은 다 학업을 내려놓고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이 게임이 애초부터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어차피 좋은 군대라면 오늘 사 절에도 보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여기 말하는 자기 생활은 생계를 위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런 생계에 필요한 삶을 내려놓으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군사된 자라는 이 정체성, 그리고 그 정체성과 신분에 걸맞는 사명을 망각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내 나라만을 위해서 살지 마십시오. 한번 깊이 기도해 보시면 그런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넌 내 나라 사람이냐? 네 나라 사람이냐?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우리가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고 또 십자가 군병다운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고, 무엇보다 우리를 군사로 부른 대장 되신 그리스도 그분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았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좋은 병사가 됩시다. 어차피 그렇게 부름을 받았다면 여러분, 군인에게 좋은 것은 착한 것이 아닙니다. 착한 군인 별로 이미지가 좋, 선명하지 않잖아요. 군인에게 정말 좋은 것은 강한 것입니다. 직분 연륜을 뛰어넘어서 실제적인 강함과 능력이 필요한데, 좋은 병사로 강한 군대로 우리가 세워져서 이 영적 전투를 제대로 수행하려면 첫 번째 제가 생각해 보니까 필요한 게 좀 멘탈의 분명한 정의가 필요해요. 첫 번째 필요한 건 나는 병사다, 나는 군사다, 애초부터 나는 그렇게 부름받았다. 이 정체성 인식이 첫 번째. 오늘 진군식은 그런 정체성을 불어넣는 선언적인 시간이에요. 제가 이 얘기 몇 번 했어요. 이제 군 입대하는 날 막 머리 깎고 뭐 애인하고도 헤어지고 부모님 손잡고 울고 그러니까 논산훈련소 앞에 가고 실감이 안 납니다. 마지막으로 국밥 한 그릇 먹고 두 시까지 집합하는데 상황인식이 잘 안 된 속에서 이렇게 막 몇몇 연명장 안으로 들어가고 문이 닫히고 나니까 갑자기 군인 하나 오는데, 야, 이 새끼들아!
그때부터 갑자기 오합지졸들이 줄을 쫙 서고 정신을 차리기 시작합니다. 뭘 알게 된 거예요? 아, 내가 군대 왔구나. 나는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없구나. 마스크를 껴서 그런지 반응이 별로예요. 그저 신앙생활은 나 혼자 예수 믿고 바이블 스터디나 체계적으로 하고 아이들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무너지고 쓰러진 내 삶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를 힘입어 살려내고 회복시키고, 여러분 필요한 일이에요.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라 애초부터 우리는 군대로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전투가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선언할 때, 아, 내가 군대구나, 그렇게 새롭게 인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멘탈부터 시작되고, 두 번째는 실제로 싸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다. 첫 번째로 필요한 힘이 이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입니다. 값없이 주는 은혜, 공짜로 받은 은혜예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 되고 자녀 될 만한 그런 전혀 자격이 없어요. 내 삶도 상황도 내 조건을 뛰어넘어 내게 찾아오신, 감당할 수 없이 주신 그 은혜. 자, 오늘 기도할 때 읽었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여러분, 우리를 십자가의 군병되는, 정말 정병되게 하는, 고난 앞에 도망가지 않게 하는 진짜 강력함을 주는 첫 번째 원천의 힘은 이거예요. 내가 구원받았고 내가 그 사랑을 받았고 그 은혜가 지금도 내 안에 있고. 아멘. 오늘 우리 찬양하신 전도사님, 어제 우리 회의 때 그랬어요. 뭐 어떻게 해야겠다. 자기는 농구 선수가 되고 싶었대요. 제가 키를 그렇게 크지 않아서, 아니 키도 그렇게 작은데 농구 선수가 될 수 있냐고 보니까 발끈하면서, 목사님, 농구는 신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심장으로 합니다. 어, 내가 충격받았어요. 농구는 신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심장으로 한대요. <laughs> 여러분, 복음 증거를 커리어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은혜 받은 그 사랑받은 그 뜨거운 심장이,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으면 충분히 가능해요. 아, 너 예수 믿어야 돼.
인생의 어떤 만남보다 복음과의 만남이 소중해. 여러분, 내 안에도 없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힘있게 확신있게 쏟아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그 은혜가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면 칠랑팔랑할 수 있어요. 은혜 되신 그분께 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윌리엄스는 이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와 교제하는 것이 예수를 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그래서 무엇보다 그게 선행되어야 한다. 주께 연결고리가 끊어져 있으면 우리는 이 사실을 원만하게 알 수 없습니다. 피난처라는 책을 쓴 코리 텐붐 여사는 가끔 성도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기도가 당신의 예비 타이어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핸들입니까? 여러분, 예비 타이어는 어떤 때 사용합니까? 차 바퀴가 펑크가 나거나 터져야 해요. 그때 비로소 차를 들어 올려놓고 예비 타이어를 끄집어냅니다. 사고 나기 전까지, 그런 필요가 있기 전까지 사용할 이유가 없고 인식도 못해요. 그러나 핸들은 차를 운전하는 내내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가는 차의 방향을 결정하는 게 핸들입니다. 핸들. 좋은 군사로 부름받은 우리 큰, 큰 사랑과 은혜가 있고 그리스도의 구원받은 심장이 내 안에 있지만 그 격동이 멈출 수 있다니까요. 그렇지만 영적으로 끊임없이 은혜 받는 이 기도가 우리 삶의 핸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복음 전하는 교회는 뜨겁게 기도해야 돼요. 기도 소리도 크면 좋아요. 확신을 보여주니까. 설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바울은 두 번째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언제 사형대의 이슬로 사라지게 될지 몰라요. 실제로 그렇게 되었고요. 이런 상황에서 그가 자기 안위나 자기 미래가 아니라 복음을 먼저 걱정했어요. 디모데, 사랑하는 그가 믿음으로 낳은 아들 후계자 디모데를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많은 이탈자들이 생기고 심지어 이단이 들어와서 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이런 와중에 복음 사역이 중단될까 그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여러분, 이 복음이 전해지는 이 가르침은 성경 공부가 아니에요. 복음을 말하는데 이 복음이 어떻게, 복음이 진리라는 사실을 공유해야 하는데, 바울은 그들에게, 그들은 충성된 사람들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 전파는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달됩니다. 여러분, 우리 행복 있다라는 이번 행축 주제와도 잘 맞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바통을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도망가지 맙시다. 피하지도 맙시다. 정말 내가 영적 군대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내 안에 예수를 만난 그 감격이 있고 그리스도의 심장이 내 안에 있다면, 예수 행복이 있다면 좋은 군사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종려주일 그리스도의 고난이 시작되는 주간 뭐 한 끼 금식하고 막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생명을 살리는 이 복음에 어떤 형태로든지 희생하고 그러잖아요. 사슴이 새끼를 분만하는데 수의사가 도저히 어려울 것 같아서 무통분만을 했더니만 새끼를 쳐다도 보지 않더래요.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어, 많이 우리가 설교도 듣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본문을 보면서 한성교회가 특별한 교회가 아니구나, 우리가 별난 교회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오늘 자기 죽음을 눈앞에 두고도 자기 안위가 아니라 복음을 걱정하는 이 바울의 별난 신앙은 우리와 결이 꼭 같아요. 이 와중에 무슨, 아니 자기 성도도 교회 다 못 오는데 울릉도를 쫓아가고 못 오니까 못 가니까 도저히 문이 막히니까 우리 사업장을 하는 한 분이 자기 사업체 이름으로 팀을 구성하고, 그리고 우리는 멈출 수가 없었어요. 제주도도 또 기어코 가니까 제주도 교회들에게 도전을 주고 그곳에 밤늦게까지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고. 할렐루야.
여러분, 다음 주에 태신자 작정하는 일도 또 오늘 진군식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행복 매뉴얼을 참조해서 꼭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의 감격을 우리가 누리게 되고 훌륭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리로이 아담스가 다섯 가지 필수 요소를 얘기했는데 정리하면서 설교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 인내하라. 여러분, 전도자에게 꼭 필요한 건 인내입니다. 처음에 성공하지 못하, 못했다고 멈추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전도 받을 때 주일학교도 다녔지만 또 신앙 팔아먹고 세상으로 갔을 때 저를 복음 안으로 이끈 제 친구는 집요했어요. 한두 번 하고 그가 멈췄다면 저는 여기 없었을 겁니다. 두 번째, 친절히 대하십시오. 귀찮은 존재가 되면 안 됩니다. 좀 영적 눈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들을 쫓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얻어야 됩니다. 나를 통해 그리스도를 볼 수 있게 해야 돼요. 식사도 함께하고 얘기도 들어주고 고민에 함께 아파하고, 특히 이번에 이런 우리의 친절과 섬김을 보여줄 수 있는 많은 순서들이 있지만 우리 교회가 오월 십사일, 십오일 두 번에 걸쳐서 하모니라는 뮤지컬을 초청해서 합니다. 여러분, 이거 윤복희 권사가 주연으로 있는 최고의 뮤지컬. 우리가 많은 비용을 들여서 그분들을 초청하려고 만든 그런 고민이 만들어낸 결정입니다. 꼭 잘 우리 행복 매뉴얼의 일정을 참조하셔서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순종하라. 더 무릎을 굳게 하고 성령의 인도와 음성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고, 네 번째, 메시지를 분명하게 하라. 리로이 아담스는 우리가 효과적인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네 번째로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분명히 복음을 전하라. 이건 제가 할 겁니다. 여러분이 하실 수 있으면 해도 돼요. 다락방에서 하고 데려와도 됩니다. 다섯 번째, 복음에 합당한 경건한 삶을 살라. 사람들은 우리 말을 듣기보다 우리 하는 행동을 먼저 봐요. 복음이 누구를 통해 전해지느냐는 전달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나의 삶을 보고 내가 전하는 메시지를 가늠한다는 것, 우리가 뭐 익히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